경례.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laughs> 참 잘 어울린다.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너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 걸 캄캄한 미로를 음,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 걸 끝없는 평행선 음, 걷고 있네. 좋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나오라, 나오라고 평행선 가요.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 걸. 어우 뭉, 뭉커네. 캄캄한 미로를 음, 헤매. 아니야, 그건 다음 노래야. 어서 보기 많이 봤다야. 끝없는 평행선 음, 걷고 있네. 젖도 없는 거 가지고. 씨. 자, 먹물 같은 사랑, 이게 그거야. 하! 후! 잠시만 기다리세요. 에헤이. 아, 앞뒤로 나가고 있어, 나 지금. 아! 그거 아니라고. 내 사랑이 먹물 같아요.
해가 뜨고 달이 뜰 때 좀 모아 젖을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다. 잘나고 못나고 못나고 잘나고 정해진 운명. 아이아이아이 아이아이. 이건데 자꾸 저지를 이렇게 던지는 거요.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내 사랑이 먹물같. 아우, 소나무 잘한다 야. 해가 뜨고 달이 뜰 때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다. 잘나고 못나고 못나고 잘나고 정해진 운명. 다같이 아이아이아이 아이아이아이 내 사랑이 내 고마워요. 어, 슈 고마워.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잘난 건 못난 건 못난 건 잘난 건 정해지는. 한번 해볼래? 아이아이아이. 음, 아니에요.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자, 우리 저 뒤에 서 계신 분들 보아하니까 우리 동네 분들, 어, 근처에 계시는 분들, 오늘 토요일이라고 아마 관광 오신 분 계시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뒤에. 어, 거기야 뭐. 어. 우리 저기 그럼 다 지역분들이네, 태반이. 어, 여기 언니는 저 관광 오셔. 와서 앉아, 얘.
니들 동네 축제 왜 그러고 서 있냐? 안 팔어! 그리고 우리는 다른 그지들하고 틀려서요. 우리는 안 사요 이러잖아. 그럼 우리 그냥 가. 그럼. 그리고 가끔 어떤 분들이 현금 없어서 걱정하는데 걱정 마라. 우리 카드기도 있어. 어, 아니 언제더라? 우리 저 꽃순이가 불알에다가 카드를 제대로 긁혔잖아. 꽃순이 그게 언제지? 첫날 그랬나? 첫날 그랬나? 불알에다가 진짜 어떤 언니가 너 카드 긁었잖아. 그게 여기였지? 여기 첫날 와갖고요. 오늘이 삼 일째잖아. 내일이 이제 마지막인데 어떤 언니가 우리 카드가 된다니까, 아니 이거 무슨 쌍팔년도도 아니고, 아 정신 나가서, 아니 왜 너무 불알에다가 카드를 긁어? 우리 진짜 카드기 있어. 우리 사업자도 있고. 근데 그분은 기술이 좋더라고. 어떻게 정가운데다가 제대로 긁어가지고 그날 우리 꽃순이가 느낄 뻔했잖아. 아, 그날 이후로? 지금 꽃별이가 뭐랬냐면요, 언니 그래서 그날 이후로 불알이 한쪽이 없어 이런데. 그러니까 왼쪽은 있는데 오른쪽이 위, 위로 올라갔어? 없어? 그럼 잘라진 게 아니, 너는 동생인데 뭐 신경을 써. 오빠 불알이 있든가 말든가. 부부도 아닌데 너는 네가 부부라고 아니라 그러면서, 아니 나는 오... 야 이제 늦어서 저 혼자 살아야지 뭘. 지금 봤는데 불알이 한쪽이 없대. 야 어디 찾아봐. 그러면 그날 저녁에 찾아봤어야지. 이제 아 그걸, 아, 애 날 일이 없으면 불알이 한쪽만 있어도 되는 거예요? 어, 바지 입으면 이상해? 아니 우리 집에 있는 불알은 되게 예쁘거든. 호두알 같아가지고. 어, 아 그구나. 그래서 불알이 두 쪽이 다 있어야 되는 거야. 애 낳으려고? 총각들은? 음, 뭘 진짜 몰랐어. 농담 아니고. 원래 그냥 두 개가 있어야 정상인 줄 알았지. 뭐를 해도. 어, 허리벨트, 허리벨트. 어, 어? 아, 카드기, 카드기. 근데 오빠, 너 제대로 해. 거기서 보면 이게 허리 이렇게 보여. 어, 그렇지. 어, 저 봐요. 지금 카드기 갖고 가잖아요. 카드기 된다니까. 아니, 정 못 믿겠으면 누가 나 카드로 한 백 원만 팁 긁어봐봐. 공연비도 카드로 받아요. <laughs> 어, 자, 열애. 예, 윤신혜 씨의 열애.